저희가 누수 탐지할 현장은 정왕동 오이도입니다. 건물 리모델링을 하시는지 전체적으로 수리를 한다고 하시는데 새는 곳이 좀 여러 군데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 세 군데 정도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우선 필로티 주차장 쪽에 보면 하수관을 타고 물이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건 상수도 누수 같긴 해요. 물 떨어지는 거 보면 물 많이 떨어지네요. 그래도. 여기 지금 물이 좀 맺혀 있는데,
이건 다 쌓여갖고 되게 험해요. 놀라지 마세요.
뭐 놀라질 것도 없는데 뭐.
물을 받아 놓으셨구나.
예, 그 물을 새갖고.
곰팡이 냄새도 많이 나고. 냄새. 여기 바로 위에부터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러면.
예.
근데 여기 5층까지 있나요?
예.
그럼 4개 층이네. 1층 필로티 빼고.
예.
6, 4,
24.
아니, 지금 19개.
19개? 아, 위층은 적나요?
예, 위에는 한 개. 힘드시죠?
네, 많아요, 검사할 게.
예.
여기 한번 불 한번 비춰볼까? 지금 온수를 잠갔는데 돌아가네. 그래도 돌아가. 찬물? 찬물에서 다시 한번 해보고. 준혜야, 우리 여기 앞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네. 네.
얘는 지금 돌잖아. 어쨌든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더 돌려볼까?
네.
305호.
305호?
방금 잠갔었지? 좀 돌지. 305호에서 지금 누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리고 다른 데 의심되는 데는?
뭐 여기
얘는 어땠어? 그래, 걔도 한번 검사 한번 해보고.
얘도
자, 우리 우선 제일 먼저 여기 305호가 유력하니까 305호부터 한번 검사를 해보자고요.
이것도 돌아요.
거기도? 압을 걸다 보니까 지금 처음에 천천히 새던 게 이제 갑자기 빨리 떨어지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좀 심하게 터진 거지 지금 이 상황에서.
아. 네.
내가 압을 얼마나 걸어놨나? 이거보다 훨씬 천천히 떨어졌는데 한 몇 배로 빨리 떨어지기 시작하고 있어. 거기야 그 세면대 찬물 한번 대봐봐.
찬물.
앵글 밸브 끝에 대봐. 그냥 얼마큼 다 끝까지 올라가.
250.
맞아.
맞아. 아래층이나 위층에 또 새는 데가 있는지 점검을 할 테니까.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하수관 있으니까 요거만 조심해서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한 층에 6개가 있기 때문에 검사하는 시간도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먼저 계량기 체크부터 하고 있는데 의심되는 집이 몇 집들이 있네요. 여기는 2층입니다. 2층에서도 천장이 이렇게 누수가 많이 발생이 됐거든요. 안에 물이 차 있으려나? 와, 열어보고 싶긴 한데. 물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하수관인지 아니면 배관에 무슨 수도 배관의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전에 아래층 천장 있잖아.
네.
환풍기에서 물 떨어지는 곳.
음.
거긴 슬라브층에서 물이 떨어지네.
음.
위층 문제가 있는 건가? 나타났어?
아니, 소리는 나는데, 여기는 또 이렇게 배관이 또 하나 지나네.
아마 직수 라인이 아까 계량기 있잖아.
여기가,
계량기, 수도 계량기.
음.
계량기에서 지나가는 거지. 앞은 열어놓은 상태지?
네.
소리 잘 들려?
소리가.
내가 정리를 한번 할게.
오케이.
왜냐면 이거 이 상태에서는 일하기가 좀 힘드니까 모래 같은 거 싹 정리를 내가 한번 해줄게.
오케이.
여기 배관을 엘보를 안 썼어요. 이게 시공업자들이 엘보를 쓰면 뭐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오래 걸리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작업 시간이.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려고 엘보를 사용 안 한 거거든요. 빌라든 이런 데가 많습니다. 나중에 뒤에서 많이 터져요. 여기. 네, 지금 소리가 납니다. 들리시나요? 소리가 나는데 약간 헷갈려요. 어디서 터졌는지. 아, 예, 누수를 잡았습니다. 지금 우리 예상하기에는 세면대 급수 배관에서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계량기로 가는, 복도 계량기로 가는 배관에서 지금 터졌어요. 여기 보시면 결속선으로 묶어 놓은데, 이게 PB 배관은 결속선으로 묶으면 파고들어서 배관이 삭게 됩니다. 그래서 누수가 발생되기 때문에 절대 결속선으로 묶어서는 안 되는데, 일이 좀 편하고 또 과거에는 그런 지식을 잘 모르니까 그냥 결속선을 꽉 동여맸어요. 그래서 문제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네, 철사로 묶어서 고정을 하면 안 돼요. 네, 철사가 파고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이 좀 좋아야지 자를 때 자주자주 바꿔줘야 돼.
응. 응. 칼 좀 주실래요?
칼? 바로바로 잘 써먹네. 자,
예.
공간이 좁아가지고 되네.
잘 들어갔어?
예, 들어왔습니다.
검사를 한번 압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4km 걸어놨어요.